예, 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 김상만입니다. 오늘은 용산 투웨니퍼스트라는 그 고급 하이엔드 오피스텔 모델하우스 현장에 나왔습니다. 여기 모형들을 보시면은 지하 일 층에서 지상 십구 층짜리 건물인데요. 어, 일, 이 층 같은 경우에는 상가인데 이것도 이제 분양을 갖다 한다고 합니다. 언제 분양될지는 모르지만은 되고, 되고 나면은 바로 알려드리고요. 어, 지금 용산 투웨니퍼스트 같은 경우에는 사전 의향서만으로도 지금 굉장히 열기가 핫합니다. 아, 그래서 음, 그 정보를 갖다 빨리 알려드리고자 이렇게 촬영을 하러 나왔습니다. 그 간, 간략하게 그 주변 상황, 그 분위기를 갖다 알려드렸고요. 이제는 유니트를 바로 보러 가시겠습니다. 예, 이제 유니트를 보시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투룸 복층형이라고 되어 있고요. 타입은 A 타입입니다. 예, 들어오시죠. 딱 들어오시면은 이 주방, 아니 주방이 아니라 거실과 주방이 굉장히 모던하고 깔끔하게 설계가 되어 있다는 걸 갖다 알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시원시원한 그런 개방감을 느낄 수가 있고요. 이제 이렇게 주방을 보시겠습니다. 주방을 보면은 이 앞에가 아일랜드 식탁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주방에 보면은 이게 지금 삼성 광파 오븐렌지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이제 쓰리 쿡탑이 있고요. 화재 위험성이 전혀 없죠. 그리고 삼성에서 요즘에 굉장히 자신 있게 내놓는 냉장고, 비스코프 냉장고를 갖다 여기도 이제 이렇게 안치해 놨는데요. 굉장히 고급스러움을 갖다 더해주는 것 같습니다. 제가 한번 시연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안방을 들어가기 전에 이렇게 화장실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건식 세면대가 있고요. 어, 이걸 갖다 제가 수납 공간인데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좀 독특하게 설계를 해놨습니다. 그리고 화장실을 보겠습니다. 화장실을 보면은 음, 이렇게 여기 천장에 보면 이렇게 동그란 도너스 모양이 있는데 이게 뭐냐면은 블루투스 스피커 조, 조명기입니다. 그래가지고 어, 새롭게 첨단 기법으로 만든 거래 가지고 제가 점수를 좀 더 주고 싶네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제 이 그 샤워기가 있는데 해바라기 샤워기입니다. 아, 그 수압도 굉장히 세고, 그리고 여기 세심한 배려 단차가 좀 있습니다. 그래 왜 단차가 있냐, 물이 튀어나 올라가는 걸 방지하게끔 이렇게 단차가 있어가지고 세심한 배려를 한 것 같습니다. 작은 방을 이제 보러 이제 가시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작은 방입니다. 작은 방도 다른 방에 비-, 다른 이제 그 오피스텔에 비해서 좀 방이 큽니다. 그리고 이제 시스템 에어컨이 돼 있고요. 그리고 잘 보세요. 여기 보시면은 여기 창이 하나 있죠. 거실에도 창이 하나 있고 저 안방에도 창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 된 걸 갖다 쓰리베이 구조라 그러죠. 또 이제 판상형 구조라고 하고, 굉장히 채광이라든지 그런 개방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예, 안방을 갖다 한번 보시겠습니다. 안방도 이렇게 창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까 제가 언급한 쓰리베이 구조가 딱 맞습니다. 여기 물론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이 장착되어 있고요. 어, 고급 하이엔드 맞습니다. 아, 용산에서는 이런, 어, 구조가 별로 없다고 하네요. 근데 여기는 복층 구조입니다. 이제 복층으로 올라가서 한 번 더 살펴보겠습니다. 네, 이제 복층을 갖다 보겠습니다. 복층은 이제 편안하게 한번 보시죠. 예, 복층 구조 잘 보셨나요? 이제는 일 층으로 내려가면서 마무리를 갖다 해드리겠습니다. 예, 이제, 음, 현관 앞에 왔는데요. 이게 이제 가벽이 아닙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공간 활용을 잘 해가지고 여기 이렇게 캐리어도 넣을 수 있게끔 그렇게 구성을 잘 해놨습니다. 정말 공간 활용의 미학입니다. 여기는 이제 팬트리 공간입니다. 보시면은. 그리고 이제 이거는 이제, 이제 삼성 세탁기랑 건조기가 이렇게 세트로 되어 있습니다. 어, 다 고급지죠. 설계를 잘 해놨습니다. 예, 맞은편에는 이렇게 신발장이 있습니다. 제가 한번 시연해 보겠습니다. 용산 투웨니퍼스트, 어, 잘 보셨나요? 어, 지금 한창 분양 중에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 전매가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실거주나 투자 목적으로 하셔도 더할 나위 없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많은 연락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